네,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 3장 1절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1258쪽에 있는 호세아 3장 1절로 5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내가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였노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은 날 동안 왕도 없고 지도자도 없고 제사도 없고 주상도 없고 예봇도 없고 드라빔도 없이 지내다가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주일로 교회로 예배로 인도하여 주신 은혜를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 시간 저희들이 지난 한 주일간 지었던 모든 죄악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다 내려놓고 저희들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께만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만 영광 받으시는 귀한 은혜의 시간으로 이 시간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것 호세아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오늘부터 다루어지게 될 호세아부터 구약성경의 마지막인 말라기까지 총 12권의 성경 12명의 선지자들을 소선지서 혹은 소선지자 이렇게 일컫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살펴보았던 이사야부터 이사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까지 이 5권의 성경과 4명의 선지자들을 대선지서 혹은 대선지자라고 이름하고 있는 것과 구별되는 개념이 되겠는데요. 여기서 대선지자다 혹은 뭐 소선지자다 이렇게 일컫는 것은 대선지자라고 해서 뭐 훌륭한 일을 많이 했거나 뭐 더 위대한 분들이라서 그렇게 이름 붙여진 것이 아니라 단순하게 성경상의 분량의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의 분량이 많은 것이 대선지서, 적은 것이 상대적으로 적은 것이 소선지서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의문점이 하나 되실 수가 있는데요. 다니엘서는 12개 장으로 되어 있고 오늘부터 다루게 될 호세아서는 14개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호세아서가 더 많은데 왜 호세아서가 소선지서냐 이렇게 의문을 가질 수가 있는데요. 장과 절에 대한 이 구분은 AD 15세기에 이르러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 전에는 다 두루마리로 되어 있었었는데요. 장과 절에 대한 구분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을 제가 카운트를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다니엘서 같은 경우에는 10장 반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11페이지 정도, 아니 21페이지 정도가 나오고요. 호세아서 같은 경우는 14개 장이기도 하지만 실제로는 12페이지 정도, 그러니까 6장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두 배 정도 차이로 다니엘서가 호세아서보다 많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분량의 차이로 대선지서 혹은 소선지서 이렇게 구분이 되어졌다는 거 참고적으로 기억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오늘 호세아서의 첫 시간인 관계로 호세아 선지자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 본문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호세아 선지자가 활동했던 시기, 또 호세아서가 성경상에서 차지하는 의의, 또 호세아 선지자의 특징, 또 호세아 선지자의 이름이 가지고 있는 그 의미 등등을 먼저 좀 살펴보겠습니다. 활동했던 시기는 1장 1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가 이어 유다 왕이 된 시대, 곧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이 된 시대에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이 네 명의 왕은 남유다의 왕들입니다. 이 시기에 활동했다는 것인데 호세아는 실제적으로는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선지자입니다. 여기에 해당되어지는 시기에 북이스라엘의 왕은 동명이인인데요. 여로보암이라는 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편의상 여로보암 2세라고 하는데 여로보암 2세가 다스리던 시대의 활동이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로보암 2세는 만 40년간을 재위했었고요. 그가 죽고 나서 30년 뒤에 북이스라엘이 완전히 멸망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가 죽기 전 한 2년 전부터 활동이 시작되어 가지고 호세아 선지자도 40년 혹은 50년 가까이를 활동을 했었기 때문에 북이스라엘이 완전히 멸망한 이후까지도 활동했던 선지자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선지자였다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북이스라엘의 유일한 문서 선지자였다는 것입니다. 문서 선지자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어서 엘리야나 엘리사와 같은 선지자들은 기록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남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사야부터 말라기에 이르기까지 총 16명의 선지자들은 17권의 성경을 남겼다는 것입니다. 문서로 남겼기 때문에 문서 선지자라고 일컫는 것이고요. 호세아는 북이스라엘의 유일한 문서 선지자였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요, 북이스라엘에 대한 이 호세아서가 갖는 의미인데요. 북이스라엘에 대한 마지막 경고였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관영한 죄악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실 수밖에 없었다는 것. 그래서 그들이 멸망 가운데로 처할 수밖에 없었던 것을 경고하고 있는 것인데요.
그들의 입장에서 이걸 본다면 마지막 기회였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회개하고 호세아 선지자의 말씀을 듣고 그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나아갔다라고 한다면 그들은 구원받을 수도 있었던 것을 그렇게 하지 못해서 멸망하였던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호세아 선지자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다른 선지자들하고 다른 것인데요. 다른 선지자들은 말로써 하나님의 어떤 말씀을 증거하였던 것인데 반해서 호세아 선지자는 자신의 개인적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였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호세아서 1장 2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봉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호세아에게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너는 사창가에 가서 쾌락을 목적으로 음란한 여인이 되었던 창기죠. 음란한 창기가 되었던 사람을 사다가 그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여인과의 사이에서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고 이렇게 명령을 하셨던 것이고요. 호세아는 그 말씀에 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하셨느냐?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호세아와 그 고멜이라고 하는 그 아내하고의 관계로 설명해 주시고자 하였던 것입니다. 그는 선지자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증거해야 되는 사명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던 것인데요. 사실은 뒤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고 보편적인 것도 아니었을 터인데요. 호세아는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호세아는 하나님을 또 고멜은 우리들을 상징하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아까도 읽어드렸던 그 내용 하반절에 보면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것이 이 하나님의 나라인 이 나라가 하나님을 떠나서 음란하여졌기 때문에 그것을 또 개인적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 백성들에게 알려주고자 하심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읽어드렸던 본문의 말씀 속에서도 그 내용이 잘 담겨 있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말씀을 먼저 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하나님께서는 이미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여진 그곳에서, 그러니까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숭배하고 또 건포도 과자로 상징되어지는 것은 무엇이냐면 세상 연락을 즐겼다는 것입니다. 화려하고 즐거워 보이는 그 세상 연락을 즐겨서 세상 문화에 탐닉해 있었던 그 백성들이라 할지라도 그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그들에게 끊임없이 기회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호세아에게 내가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또라고 하는 말, 또 그 여인을 데려다가 사랑하라고 하는 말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것인데요. 또라고 하는 것 속에 담겨있는 의미는 처음에도 사창가에서 사왔는데 이렇게 바람이 나서 다른 남자하고 눈이 맞아서 이남 일녀를 낳고 살았습니다. 호세아하고 결혼을 해서. 그런데 이남 일녀를 낳고 난 이후에도 다른 남자와 눈이 맞아서 밖으로 돌다가 그 남자에게도 버림을 받아가지고 다시 사창가에 나온 그 고멜을 다시 사오는 것 의미로 또라고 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또 그 남자뿐만 아니라 여러 명의 남자가 있어서 이런 일이 비일비재했었기 때문에 또라고 표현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튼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도로 데리고 오라는 것뿐만 아니라 데리고 와서 사랑까지 해주라는 것입니다. 자기 가정을 버리고 사랑하는 남편, 사랑하는 아내, 아이들을 버리고 집 나가서 다른 남자와 눈이 맞아서 사랑하다 그 남자로부터 버림받은 그 여인을 데리고 와서 사랑해 주라고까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을 때 내가 호세아죠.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은 15개는 은 15개고요. 보리 한 호멜은 220kg 정도를 말합니다. 근데 한 호멜 반이니까 110kg 정도가 되는 건데요. 110kg의 당시의 가치로서는 이것도 역시 은 15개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총 환산한다면 은 30개를 주고 그를 사왔다는 것입니다. 이 어느 정도의 가치냐면 당시의 제사장의 1년 연봉이 은 10개였습니다. 그러니까 한 명의 제사장의 3년치 연봉에 해당되는 큰 금액을 주고 사와서 그를 사랑하기까지 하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했노라.
여기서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고 했던 것은 호세아가 고멜에게 네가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하고 음행하지 않고 다른 남자를 따르거나 섬기지 않는 것처럼 나도 네게 그러하겠다라고 하는 말인데, 호세아는 지금껏 단 한 번도 당연한 얘기지만 바람핀 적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신앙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쌍방적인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사랑, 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율법의 강령, 율법의 정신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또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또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목숨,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다해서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증거가 있죠. 하나님의 아들이신 하나님인 그 예수님을 이 땅에 육신으로 보내셔서 십자가상에서 다른 아무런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십자가상에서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피 흘리고 돌아가셔 주심으로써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증명하셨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에게 나타나셔서 세 번이나 물으셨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다 그렇다고 대답을 한 이후에 예수님께서 그렇다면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또 내 양을 먹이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있은 연후에 이웃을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을, 그래서 전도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만큼의 그러한 사랑을 하나님께 드릴 수가 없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우리의 이웃도 그렇게 사랑할 수 없다는 것, 이것이 호세아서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자 특징이 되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이야기를 한 이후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은 날 동안 왕도 없고 지도자도 없고 제사도 없고 주상도 없고 에봇도 없고 드라빔도 없이 지내다가 여기에서 표현되어진 그 지도자도 없고 제사도 없고 또 왕도 없고 주상도 없다 이런 말은, 제사는 하나님께 올려드린 것입니다. 그러나 주상은 우상 숭배를 할 때 새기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요. 에봇이라고 하는 것은 제사장이 입는 장신구를 말하는 것이고요. 드라빔은 우상의 조각을 의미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온전한 사랑의 관계가 되었다 하더라도 세상의 종말때가 가까이 되어서는 하나님도, 우상도 우리가 섬기지 않지만 하나님도 섬기지 않는 시대가 또 온다는 것이죠. 그 이후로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서 이제 회개하고 돌아온다는 것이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여기서 다윗 왕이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이 다윗 왕이 의미하는 것은 마태복음 1장 1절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계보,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라고 하는 말씀으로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다윗의 후손인 예수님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들의 구원자를 의미하는 것인데요. 그것을 찾게 된다는 것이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마지막 날에는 하나님을 경외해서 하나님께 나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돌아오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끝날까지의 예언도 이 호세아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과 우리 이 하나님의 백성과의 관계는 역사적으로도 어떤 관계인지가 증명이 되는 것은 출애굽 시절부터 한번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애굽의 노예로 살고 있었던 이스라엘 민족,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근데 그들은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뒤에는 애굽의 군대가 쫓아오고 있고요. 앞에는 홍해바다가 넘실거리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이곳에 끌고 나와서 죽이려 하느냐라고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였던 것이고요. 또 물이 없었을 때, 또 먹을 것이 없었을 때, 또 40년간이나 광야에서 훈련을 받았을 때 그들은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원망하였고 불평불만을 일삼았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들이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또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살던 사사기라고 하는 영적 암흑기의 시대를 맞이하게 되었지만 또 다윗 왕과 같은 또 훌륭한 왕을 그들에게 보내주셔서 그들의 지도자로서 신앙적인 모본이 되게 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사랑, 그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고요. 이러한 언젠가도 말씀을 드렸지만 인류의 역사는 끊임없는 죄악의 역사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인류를 이루어 가시는 모습은 끊임없는 사랑이셨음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모습을 호세아를 통해서 또 우리는 고멜이라고 하는 그 호세아의 부인이자 그 여인을 통해서 투영해가지고 이것을 알려주시고자 했던 것임을 호세아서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입니다. 호세아라고 하는 이름의 의미는 구원입니다. 히브리어로서 구원을 가지고 있는 단어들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호세아와 대표적으로 여호수아라고 하는 이름이 구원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신약에 와서 헬라어로서는 예수라고 하는 것이, 예수라고 하는 그 이름이 바로 구원을 의미하고 구원자라고 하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고멜을 구원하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는 그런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래서입니다. 호세아서를 우리가 다루는 동안에는 우리가 이 호세아서를 통해서 어떻게 살 것인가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답은 이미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답을 찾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를 얻고자 하는 것입니다. 예컨대 이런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빗대서 말씀을 드린다면, 과연 우리도 호세아와 같은 상황이라고 한다면 호세아와 같이 할 수 있겠는가라는 물음을 우리가 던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즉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과 뜻을 다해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여 주셨듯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겠는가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좀 기억을 하시면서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답을 말씀을 드리자면 호세아처럼 할 것 같지를 않습니다. 저는 사창가에 가서 그 음란한 어쩔 수 없는 형편 때문도 아니었고, 또 자기가 돈을 벌어서 가정을 돌봐야 되는 그런 상황 때문에 내몰린 것도 아니고, 그 음란이라고 하는 그 쾌락만을 목적으로 한 여인을 돈 주고 사와서 그와 가정을 이루어서 아이들을 낳았는데도 불구하고 또 다른 남자와 눈이 맞아서 집을 나가 바람을 피다가 그 남자에게 버림받은 그 여인을 다시 그 은 30이라고 하는 큰 금액을 들여서 사와서 사랑해 줄 수 있겠는가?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아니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신앙적으로는 또 다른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저는 무엇보다도 목사입니다. 목사라고 하는 것은 구약의 개념으로 보았을 때 나실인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이고요. 앞으로 남은 인생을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깨닫고 정확하게 깨달은 그 말씀을 증거하는 그 사명을 감당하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겠다라고 서약을 해서 목사 안수까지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저도 호세아처럼 저에게 그렇게 직접적으로 명령을 하신다라고 한다면 그렇게 따를 것이고, 직접적인 명령을 하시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그 사랑대로 그 사랑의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게 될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마음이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그러기 위해서 기경되어져야 합니다. 기경이라고 하는 것은 가을에 추수가 끝나고 나서 겨울이 되었습니다. 땅은 굳어졌습니다. 그래서 봄이 되었는데 그 굳어진 땅에 씨를 뿌린들 싹이 나올 리가 없는 것입니다. 그 땅을 바꿔야 됩니다. 그 딱딱해진 땅을 부드럽게 갈아야 됩니다. 되집어 놔서 그 땅이 부드러워졌을 때 그 땅에 비로소 씨가 뿌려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결단코 굳은 마음 속에는 말씀과 기도가 심겨질 수가 없다는 것이고요. 우리가 이렇게 기경되어지는 마음을 갖기 위해서 해야 될 것은 반드시 말씀을 붙잡고 늘 기도하는 생활이 되는 것입니다. 내 자신이 언제나 기도를 해야 되며 언제까지 기도를 해야 되냐면 그 기도가 나를 기억해 줄 때까지 기도를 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겠고요. 두 번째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것이 가장 좋은 전도의 방편인 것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호세아서는 분명히 보편적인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호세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도구로서 그를 사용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도구로서 우리가 쓰임받을 수 있도록 늘 기도로 준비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요, 호세아의 행동은 하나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용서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우리들도 이러한 사랑의 마음을 바탕으로 한 용서와 화해의 정신을 갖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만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인도 역사 교통하심이 기경되어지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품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온전한 자녀들의 머리 위에와 그들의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